강철나비 소녀의 꿈 6화. 생근육 둘이 버텨있는 입구, 붉고 검은 핏빛이 흐늘거린다. 도치가 소위 2인자로 주무르던 악의 꽃들, 그 관문이다. 발음과 그름의 심령선을 넘나들며 좁쌀처럼 많은 부하 좀비들을 부리던 그 소굴이다. 거기서 모래알처럼 지천인 사람 좀비와 벌레 나비가 길러낸 만들어낸 큐락정, 겨자씨만한 알약이다. 빛과 가증한 증류수로 성장한 꽃의 열매는 좀비들의 생체 실험 거쳐 세상 누구도 어디에서도 만들 수 없는 극효 마약이 됐다. 과연 약이란 이름을 붙일 수 있는가? 그렇지, 모두가 모든 것이 다르지만 종이니 관이 속이니 혹은 동물, 식물 어쩌고 저쩌고 하며 구분 짓잖아. 하지만 딱 둘로 나누면 그냥 발음 그름이지. 그러니 아름다운 하늘나라인 듯 이 땅 이 나라의 약이라는 것도 바른 약 그른 약이 있을 밖에. 마치 도르래처럼 뱅뱅 돌아가는 검푸른 빛으로 무장한 센 근육 두 명이 도치를 알아먹는다. 간다 받아라 도치 외침 오호라 내 놈이 올 줄 알았다. 대대대 환영. 시뿌런 빛의 줄기가 도치를 덮친다. 엄청 큰 뱀 혓바닥이다. 도치 근데 어쩌나 조물에게 환영은 거추장이다. 냉큼 문을 깔아. 마치 회오리 바람이 날뛰며 댄싱하듯 두 팔을 휘저으며 내지른다. 그 소리 심야 적막강산을 뒤흔든다. 돌격하던 뱀 혓바닥. 갑자기 주춤거리네. 마치 사유어가는 불꽃처럼 쑥쑥 사라진다. 돌연 사라지는 빛의 전사들을 바라보던 센 근육들 직접 나선다. 어쭈 감히 내 아들들을 가라 저놈을 사로잡아 더 센 빛의 공격이다. 소용돌이로 들이닥치는 시뻘건 광선은 완전 듣보괴다. 어느 곳에서도 듣도 보도 못한 요괴스러운 현상이다. 하오나 어쩔거나 우리의 도치 앙천대소. 갑자기 허공에 날리는 폭수가 깊은 밤 극한 적막을 뒤흔든다. 으하하하하하 가소롭구나. 빛의 사령관 불의 조련사에게 불장난을. 얘들아 나의 아기들아 묘롱이 또롱이 뾰롱이 응 너 회롱이까지 멈춰 냉큼. 도치가 조련한 빛의 이름 미쳐 날뛰던 불과 빛들이 순한 사자가 되는구나. 갈기를 온전히 내려뜨린 순둥이 수사자의 품새다. 도치 타는 눈빛으로 놈들을 쏘아본다. 주눅든 센 근육 문지기들 살길을 찾는다. 주랭랑 1차 관문 통과. 도치의 쟁걸음은 동굴을 내닫는다. 드높고 날카로운 길은 거침없이 통과하고 여러 번 저항세력에 막아섰지만 가을바람에 흩날리는 죽은 잎들이 되고 만다. 한참을 내달렸다. 멈춘다. 거기 이제 마지막 난관에 이른 것이다. 쏟아지는 땀이 온몸을 적시고 이글거리는 분노는 온마음을 태운다. 도치는 바야흐로 펄펄 끓고 있다. 형 가라앉혀요. 뜨면 실수해요.
까닥 내 꼴 난다고. 지면서 이겨야 돼. 조용히 조용히 대시하라고. 그래야 아이 살리고 형도 살아. 짝퉁 항복. 알았지? 영혼의 소리가 들린다. 도식이 형의 과부하를 다독이네. 검은 침묵이 풀풀 쏟아지는 동굴 광장에 바람소리로 와 닿는구나. 죽은 도석이 형을 일깨우는구나. 아. 돛이 크고 강하게 끄덕인다. 다만 소리는 낮은 포복이다. 응응 알았어 내 동생아. 비장하다. 그리고 아주 짧은 순간, 그리고 자책감에 한껏 묻어있는 쓰라린 표정. 극한의 고요와 극도의 공포가 사방을 조여든다. 도치의 숨고르기. 우리는 제3화에서 각하 늙은 두목이 실어증 저는 다리로 등장했음을 기억한다. 후유증이었다. 후계자로 키운 도치가 떠나간 그 충격이었다. 동생 시신을 붙잡고 바람으로 날아간 도치가 남긴 마음 고통은 늙은 보스를 할퀴었던 것. 순간 장애가 왔었다. 수년 전 악의 동굴 세계로 도치를 유혹할 때의 그 젠걸음은 아니지만 끈질기게 회복해내고 있었다. 게다가 지금 애증의 배신자가 제 발로 내 앞에 굴러들다니. 호 대박. 각하는 안다. 도치가 일당천에 천하무적 패거리라도 단박에 무너뜨릴 수 있음을. 그리하여 자신 앞에 들이닥칠 것을 꿰뚫고 있었다. 그가 누구냐? 일찍이 하늘 정원지기로 수련에 수련을 거듭해 태어난 자가 아니더냐. 이 땅을 장악하겠다고 나비 공지의 꽃과 나비까지 강제한 패륜자가 아니더냐. 1화에 등장한 나비로 화신한 전설의 여인. 그녀는 본디 나비였다. 아득한 땅 사철이 또렷해서 맘껏 자유비상하며 꽃과 논이기를 원했던 이 땅에 그분의 배려로 잠시 사람의 몸을 입고 왔던 나비. 이 사연은 뒤에 다룬다. 극한 묵음이다. 모든 소리가 멈춘다. 급기야 도치는 도식의 긴급 권면을 받기로 작심. 이때다. 검붉은 화염과 광선의 철통 장막이 녹아내린다. 마치 거대한 댐이 붕괴되듯 시꺼먼 비가 꾸역꾸역 넘실댄다. 그리곤 돌연 윤슬마냥 아련히 반짝이는 회색 광선이 도치를 에워싸는구나. 오랜 세월 이 소굴지기로 좀비들과 빛의 요괴들을 조련해온 도치지만 이 상황 금시초견. 처음 보는 혹은 당할 것 같은 광경이다. 이윽고 저 기괴한 목소리. 왔느냐. 흐흐흐흐 왔구나. 히히히히 암살캥이 소리다. 도치 즉시 오체투지한다. 두 팔 두 다리와 몸통을 바닥에 한껏 밀착하고 뜻대로 하옵소서 읍소한다. 헐, 마치 신께 드리는 기도의 마무리 말투네. 그렇다. 비록 짝퉁 가식이라고 해도 완전 항복 자세다. 마지막 핵심부에 들어 악의 무리와 늙은 두목의 숨통을 끊어내려면 이렇게 진짜 져야 한다. 물론 척이지만.
희뿌연 빛이 갑자기 날뛰기 시작한다. 깊고 높은 공간의 정점까지 튀어오른다. 혼비백산, 천하의 도치조차 가까스로 정신줄을 놓지 않으려 안간힘이다. 드디어 빛이 도치를 포박하고 짤딱막이 등장. 결박당하여 휘청거리는 도치를 번쩍 들어올린다. 저 작은 몸이 갑절 큰 사내를 헝칼 다루듯 하더니 각하 찌를까요? 듣던 음성이다. 그렇지, 바로 리나를 납치한 패거리의 대장이로구나. 이놈이 각하의 심복이로구나. 도치 대타자로구나. 두목 고개를 젓는다. 아직은 아니다. 좀비 방에 쳐넣어라. 앱 극기야. 좀비들 방에 내팽개쳐지는 도치. 늙은 요괴 홀연히 짓는 미소. 후후후. 종일 마약 작업에 지친 좀비들이 고난 잠에 빠진 무지무지한 넓은 방. 온통 어둠이 꽉 차있는 흑암의 공간이다. 셀 수조차 없이 많고 많은 포로들이 도대체 어디서 왔는가. 모를 일이다. 분명 지상의 한 동굴인 이 소굴이 이다지 넓고 넓은 공간이라니. 이 또한 전혀 모를 일이다. 어찌하여 이런 가공할 터가 과학 첨단 시대에 존재할 수 있는가. 정녕 짐작키 어려운 노릇이다. 도치는 혼수 상태. 좀비들의 작은 숨소리만 불규칙하게 뜬다. 얼마쯤 지났을까. 무덤덤한 시간은 기척 없이 흐르고 도치는 깨어날 줄 모른다. 일생일대의 모험이었다. 짝퉁 항복, 가짜 항복이 진짜 승리로 뒤집힐 수 있을까. 오, 모를 일이다. 그때 자박자박 다가오는 작고 호젓한 그림자.